네, 안녕하세요. 고생 많으십니다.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을 하셨지만 폭력에 대해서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세 분 교육관님들께서 어떻게 학생들을 관리 감독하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어떤 미래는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학교 폭력, 그다음에 학생, 교사, 학부모 간에 사실은 최근에 뉴스도 많이 오르내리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걸 보면서 저는 무엇을 느꼈는가 하면 이걸 힐링을 어떻게 할 것인가. 학교에서 자체 교육도 많이 하고 모든 어떤 시민단체 단체에서도 많이 교육을 하고 있지만 얼마 전 교육부 장관한테도 제가 질의를 했습니다. 최근 그 KBS에서 방송한 학교 드라마를 교육감님 세 분 다 뭐 처음부터 끝까지 안 보셨겠지만 일부 보셨나요?
봤습니다. 예.
예. 그 내용을 보면 그 교육부에서 일부 지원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 어떤 드라마를 통해서 그 학부모와 교사, 학생들한테 어떤 힐링할 수 있는 것들이 내용이 많이 내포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시청률이 12%, 13%, 14% 가다 마지막에 이게 절정에 한 17%까지 올라갔습니다. 시청률이 17% 정도 올라간다고 하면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1200만 명이 그걸 본다는 얘기거든요. 이 1200만 명을 통해서 이 교육을 시킬 수 있다면 얼마나 빠른 교육으로 확대가 되겠습니까? 그런 부분을 이용을 하지를 않고 있었다는 거죠, 그동안에. 그래서 그런 어떤 부분이 결국은 그 이후에 KBS에서 자체 조사 결과 그런 어떤 학교 폭력이나 이런 어떤 부분들이 22% 정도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. 그렇다면 지금 현재 계속 문제가 되는 그 우리 교과서 문제, 그다음에 무상급식 문제, 그 학생들이 밥을 달라 그랬습니까? 교과서를 만들어 달라 그랬습니까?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우리 어떤 지금 어떤 지도자에 있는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는 뭔가 답을 낼 때가 왔다고 봅니다. 그렇다면 거기에 대해서 무상급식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. 지금 학교 이제 경기도, 서울시, 강원도 다 마찬가지지만 무상급식에 대한 거를 앞서 얘기하다 보니까 그 환경은 아주 뒤처져 있는 거죠. 경기도, 서울시, 강원도 마찬가지지만 무상급식 외에 식수대가 전혀 설치가 안 돼 있는 부분.
네.
화장실에 가서 양치질하는 곳에 가서 식수를 해야 되는 곳이 경기도는 지금 몇 곳인지 아십니까?
경기도 내에.
예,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. 예.
엊그제 뉴스도 나왔지만 한 18% 정도 됩니다.
예.
서울시는 어느 정도 됩니까?
서울시는 그 성동구 관내에서는 그 구청장님이 지원하셔가지고 이 닦는 시설이 많이 돼 있는데요.
네, 그래서 서울시는 아마 그 구청, 지자체 이런 쪽에서 많이 협조가 많이 좀 돼서 아마 경기도보다 조금 난 것 같습니다.
다른데? 네, 돼 있습니다. 네.
강원도는 어떠시죠?
잘 모르겠습니다.
아, 그건 좀 확인 한번 해보세요. 거기도 예를 들어 이 부분이 무상급식에 앞장서다 보니까 그런 어떤 뒷전의 환경이 아주 엉망인 거죠. 예를 들면 밥은 주되 그 찬밥, 더운 밥이지만 그 교실에서 식사를 해야 되는 거. 떨면서 식사를 먹는 거는 고역입니다. 그 군대로 말하면 얼차려 주는 거예요. 그 애들한테 밥을 먹으라고 따뜻한 밥은 줬지만 환경이 안 좋고 먼지 풀풀풀 나는 데서 밥을 먹어야 되는 이런 어떤 환경입니다. 그 환경을 개선을 못하는 게 무상급식에 앞장서다 보니까 그걸 개선을 못하는 거죠. 그 환경을. 그 부분에서는 지금 어떻게 생각해요?
저희도에는 급식시설 문제는 100% 다 완료했습니다.
강원도 교육감님 어때요? 뭐가 완료되셨다고?
시설 개선 문제는 100% 완료했습니다.
네네. 서울시는 어떠신가요?
시설이요?
네네.
양치 시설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?
네네. 교실에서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.
예, 지금 뭐 제일 좋은 환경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학교별로 급식실이 돼 있으면 어쩌면 급식과 관련된 제일 좋은 환경이거든요. 근데 지금 우리가 학교에 급식실이 별도로 마련이 돼 있는 곳이 좀 70%가 안 됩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이들에게 급식을 하면서 그 급식이 교실에 앉아서 먹는 것이 아니라 어엿한 식당에 모여서 정식으로 밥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렇게 하지 못하는 학교가 지금 전체 학교의 30%가 넘고 있어서 좀 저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네.
거기 하나 덧붙여서, 최근에 이제 그 방사능 문제 때문에 방사능을 검사할 수 있는, 검출할 수 있는 이제 기계를 들어와야 된다, 뭐 이런 얘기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?
네.
요즘 학교 급식 중에 해산물도 많이 줄었습니다.
네.
그 이유는 아시죠? 해산물이 많이 준 이유.
압니다. 예.
그 급식 기계를 학교에 하나씩 둘 수는 없는 거, 쉽진 않습니다, 그건.
예, 그거 한 대가 약 1억 5천가량 합니다.
그렇죠. 그거는 뭐 지금 무상급식이나 어떤 교육 그 급식대 이런 환경을 보면 절대 그건 뭐 요원한 거라고 생각되는데, 그래도 앞으로 장래를 위한다면 그 급식대에 그런 걸 비치를 못하더라도 그 식재료에서 그 신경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그래서, 네.
그런 어떤 부분이 식재료에 대한 어떤 문제도 지금 조금 전에 우리 의원님들 많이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문제가 대두되고 있고, 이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시는지, 방사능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예. 그래서 지금 저희는 시의원님들께서 조례를 통과시켜 주셔가지고요.
그 방사능 문제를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조례가 일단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일 좋기는 학교별로 그 급식을 하는 그게 방사능 측정 기계가 있으면 좋은데 그것이 약 1억 5천씩 돼서 상당히 비쌉니다. 그래서 인근 학교가 같이 그것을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그렇죠. 공동으로 이제 그런 거를 저도 그런 생각입니다. 공동으로 좀 확인을 하고,
네, 네.
최근에 이제 강원도에서도 그 알레르기 반응 일으켜서 학생의 어떤 문제가 있는 것도 있었죠.
알레르기는 잘 <laughs> 모르겠는데요.
예. 어째 뉴스도 그제 뭐 뉴스도 많이 나왔는데 그런 어떤 이런 부분도 미리 홈페이지를 통해서 학교의 학생들에 대한 어떤 이런 자체 조사도 좀 할 필요가 있고 학부모들한테 알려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결국 이런 어떤 상한 음식을 잘못 먹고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않습니까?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말고 잃은 소를 찾아야죠. 그분이 중요하지. 모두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것보다는 잃은 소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. 정상 교육이 필요하고 정상적인 음식을 먹고 내 아들이 음식을 먹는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우리 새 교육감님들께서는 아마 이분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럼 다음 추가 질문하겠습니다.
예, 박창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서.